구독, 좋아요 해봐.
여기로만. 요 카트만 잘해도, 자, 요 랠리를 또 리드할 수 있는 건데, 상대방 공격을 안 하게 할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잘 주고, 자, 이렇게 밀린 거를 이제 받는 연습을 하게 되죠. 리시브하고 또 디펜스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준비. 디펜스. 자, 요거 어설프게 건드리면 이렇게 치기 좋게 가. 그래서 칠 수 있지만 그냥 밀어주는 거야. 알죠? 밀어주면 공이 쭉 길게 나와서 상대방 밀리니까. 쭉, 그쵸. 자, 요것도 다 카트 할 거예요. 왜냐? 이렇게 건드리는 것보다 그냥 카트가 나아. 왜냐면 건드려도 체중을 앞에 실어서 앞쪽으로 가는 게 건드리는 게 아니라 요 제자리에서 앞으로 안 들어오고 위로 툭 하고 든단 말이야. 지금도 그렇고. 무슨 말인지 알죠? 네, 다시. 그래서 얘도 카트도 자, 끊으면 자, 짧게 똥 하고 떠. 우리의 목적은 상대방이 들리는 거기 때문에 보내야 돼. 보내야 돼. 그렇죠. 요걸 기다려야 되거든요. 자, 보내. 그렇지. 그래서 줘도 잘 줘야 되는 거지. 자, 얘도 잘 떠져가도 괜찮아. 응. 쭉, 그렇죠. 4구가 목적이기 때문에 어차피 상대방 공격해요. 응, 이걸 막을 수는 없어. 자, 그 다음 디펜스가 어떻게 돼야 돼? 자, 공 어디로 와요? 자, 잘 받아줘야 돼요. <coughs> 자, 준비. 자, 또 받아줄 거예요. 여기 디펜스의 포인트는 코스를 잡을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디펜스다 보니까 지금 코스 없이 그냥 받기만, 임팩트만 하거든요. 그럼 다 미들로 와. 다 미들로 와. 제가 우리 둘의 힘이 합쳐서 100이라고 했어요. 제가 70으로 했기 때문에 천천히 가도 공격은 공격이야. 30에 코스만 잡아줘야 돼. 코스만. 그래서 백은 백, 화는 화, 확실하게 여기, 여기에요. 쭉, 그렇죠. 30의 스윙 길이와 힘. 그러니까 힘이 30밖에 안 들어가는 거죠.
네. 쭉. 자, 요게 화 쪽에 짧게 온 건데 들어는 왔는데 몸은 백 쪽에 있네요. 여기 있네요. 이 뒤로 와야지.
가야 되는데 지금 못 가는 거예요.
그쵸? 왜냐, 백 쪽이 지금 빈 거 같거든. 근데 몸은 완전히 그 앞에 다 가야 돼요, 무조건. 자, 준비. 자, 화쪽. 자, 준비. 네. 왜 그럴까? 이것도 계속 공을, 이게 디펜스라는 게 받아주는 거잖아요. 받아주는 거는 원래는 가만히야. 근데 지금 이제 임팩트를 30% 힘을 자꾸만 치려고 하다 보니까 받아주려고 했을 땐 여기까지 공을 기다릴 수 있거든요. 치려고 하면 앞이야. 그래서 날아가는 거야. 타점이 안 맞아서. 요게 바로 기다리는 연습하는 거거든요. 디펜스. 요 받아주는 연습이. 거기 틀대로 30%의 스윙 길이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안현모님의 타점이 어딘지를 계속 알게 되는 거예요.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네. 내가 제일 잘 받는 위치가 너무 당긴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많이 많이 당긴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 안현모님의 위치. 그렇죠? 이렇게 타점을 계속 잡으려고 하시면 이렇게 다리가 위치를 찾아가게 돼요. 그래서 또 무리하지 않게 또 스윙을 하게 되는 거고, 말 그대로 받아주는 건 정말 받아만 줘야 돼요. 그게 제일 밸런스가 잘 맞아. 이게 되고 나서 이제 미리 움직이면 힘을 스윙을 더 할 수 있는 거고. 자, 요 리시브는 그렇죠. 요 사구를 받기 위한 거. <clears throat> 그래서 요게 불필요한 힘이나 동작이 없어야 뒤로 안 떨어져요. 내가 자꾸 치려고 하다 보면 공간을 찾게 되거든. 그냥 내 자리가 기준인 건데. 여기서 그냥 스윙이 나가면 되는 건데.
살살 도망가지 말고.
네. 받아줄 때는 그냥 받아만 줘야 되거든. 그래서 미리 받아준다는 거는 미리 위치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목적에 맞게 해야 돼. 네. 요게 이제 틀이 유지가 돼야 돼. 30%도 요 앞쪽 틀이거든요. 요 틀이 유지가 된 상태에서 30이냐, 40이냐, 50이냐인데 힘주면 없어. 일단 틀이 없어져. 요 받으면서도 내 틀이 어딘지를 느끼면서 가시는 거예요. 일단 내 몸이 정지가 되어 있어야 얘네가 흔들리지 않는데 하면서 요 반동이 써지면 같이 이렇게 돼. 지금 그런 상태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몸이 일어나면 얘도 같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야. 틀이. 그래서 항상 머리가 유지, 머리 높이가. 그렇죠. 자, 들어왔어, 들어왔어. 조금 하고선 누웠어. 그렇죠? 네. 접은 상태로 이렇게 가줘야 되는데, 그래야 많이 보내는데. 그렇죠. 그리고 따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나의 움직임을 믿어야지. 그렇죠. 가지잖아요. 30%의 무게감. 솔직히 이거는 30%도 안 돼.
30분도 안 되지.
네, 왜냐? 왜겠어요?
되기 전에.
자, 왜겠어요? 무게감. 얘가 유지 안 돼서.
다리가 힘이 없어서
아니. 하면 자꾸 움직여서. 유지. 그리고 스윙이 되게 희한한 게 30%로 짧아졌는데 이 길이 동안 얘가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야. 한번 잘 잡으세요. 자, 준비. 준비했다. 스윙. 천천히. 이 정도도 가만히 못 있어요, 지금.
가만히
네네네. 원래 공 칠 때는 안 움직여야 되거든요.
움직이지 말고.
네. 그냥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몸에 미동이 없어야 돼. 근데 공 칠 때도 마찬가지긴 해요. 우리 커트 할 때도 어떻게 했었어? 그냥 정지를 항상 먼저 했잖아. 모든 공이 다. 정지가 돼야 안정감 있게 공이 맞는데. 왜냐면 상대방 공에 구질이 무거워졌기 때문에 내가 유지를 안 하면 못 이겨요. 그렇죠.
그래서 움직이는 거는 임팩트 하기 전에 위치를 찾아갈 때 움직이는 거고, 공 칠 때는 유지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유지가 안 되니까 얘 힘을 못 받고 얘로 컨트롤 다 한단 말이야. 그죠? 타쪽도 똑같아요. 타쪽 디펜스도 타점은 항상 똑같아. 옆구리. 여기서 스윙 틀에서 자 30%. 이동안 또 하체 유지가 되는지. 말 그대로 30%의 스윙 길이로 속도로만 보낼 거예요. 공이 빨리 가지 않아야 되고, 자, 라켓을 각을 보내는 코스 미리 잡고 있어줘야 되고, 공이 오면 이렇게 움직이면 내 타점 그대로 유지해서, 또 디펜스라고 해서 앞에 나가는 건 없거든요. 왜냐면 나도 코스를 봐야 되기 때문에 타점이 항상 똑같아야 돼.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디펜스는 타점이 옆구리는 똑같고 뒷공간이 조금 스트로크나 드라이브에 비해서 뒷공간이 없는 거지 타점은 항상 똑같다는 생각. 그래야 내가 원하는 위치로 공을 보낼 수 있어요. 그렇죠? 만약 불규칙으로 왔다? 자, 이 상태를 먼저 만들 수 있나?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이 상태가 우선인 거야. 얘 잡아주는 게.
가지 못해.
그래서 요렇게 요 잡아주는 거. 지금 이제 전환은 좀 더 연습해야 되는데, 전환할 때 얘가 잡아주는 게 되면 하면서 이제 불필요하게 끌려다니는 거 많이 더 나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면서 날아가는 게 많다 보니까 원래 위치보다 더 많이 움직여서 뒤로 가게 됐었던 거거든. 요걸 잡아주면 더 이상 많이 불필요한 이제 위치 이동이 없어지게 되지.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